학예실장급 정도 되는 어, 관록과 경험을 갖춘 분들이 안정적으로 그 자리에서 일할 수 있는 어, 그런 순환체계와 더불어서 음, 조금 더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구조가 정착이 되면은 바람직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직급 상향 조정이나 어, 정규직으로의 완전한 고착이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이번 기회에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는 기획운영단장의 부분에 대해서는 음, 뭐 직위를 축소하거나 그 다음에 뭐 역할을 어느 정도 뭐 감소시키는 뭐 그런 방법보다는 지금 과연 기획운영단장이 필요한 자리인가라는 생각을 우선적으로 하게 됐습니다. 인사나 예산을 총괄하는 자리라면은 실질적으로 정준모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 구조를 완전히 장악하고 있는 그 양태이기 때문에 실질적인 관장이라 해도 다름이 없다고 보여져요. 그렇다면은 결국은 우리가 아까 발제도 나왔습니다만은 어, 통시적이고 계몽적인 미술관의 흐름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거죠. 아무리 어떤 관장이 가더라도 그런 구조 내에서는 일을 할 수가 없죠. 인사권도 없고 예산도 관장할 수 없다면 실제로는 허수아비에 불과하고 전혀 그 관장으로서의 그 맞는 네, 그런 할 일을 못하는 거죠. 그래서 기획운영단장 자리가 꼭 필요해야만 하는 건지에 대한 의문이 들고요. 그 자리를, 그런 역할들을 예를 들어서 홍보소통과라면은 충분히 어, 그 기획운영단장이 하지 않더라도 할 수 있는 어, 분명히 그 뭐랄까요, 그런 기능은 분명히 갖출 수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런데 같은 급으로서 왜 있어야 되는지 잘 모르겠고요. 문광부 산하기관이라는 그런 기관의 특성만 오히려 더 강화되는 측면이 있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학예직들의 전문성 제고를 위한 안식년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동의를 합니다. 실제로 어, 이번에 그 광장전 어, 사례에서 보듯이 어, 과연 우리 학예사분들이 어, 공부를 할 수 있는 구조인가에 대한 생각을 갖게 했단 말이죠. 어, 위작이 걸리고 모조품이 걸려도 그것을 확인하지 못하고 실, 심지어 관장조차도 근대미술사학자임에도 불구하고 전혀 발견하지 못하고 나중에 알게 되는 그런 상당히 모욕스러운 상황이 벌어졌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그거는 가만 보면은 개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같은 구조에서는 뭔가 학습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닌 거예요. 공부를 할 수가 없고 연구를 이어갈 수 있는 구조가 아니라는 뜻이기도 한 거죠. 따라서 적절한 보상과 함께 쉴 수 있는, 더 어, 내가 갖고 있는 직업에 대해서 천착할 수 있는 그런 뒷받침이 되어야 된다고 보여지고, 안식년이라든가 기타 그와 관련된 복지체계를 어, 구현하기 위해서는 그렇게 되면 전문성 제고라는 게 만들어지겠죠. 네. 그러면 다시는 그런 실수는 나오지 않을 것이라고 되고요. 어, 사실 학예직, 학예 연구직의 정규직화 뭐 서른 몇 명 됐다고 해서 그것을 굉장히 큰 뭐랄까요, 어, 자랑이라고 할까요? 뭐라고 큰 일을 해낸 것처럼 지금 약간 언론에 보도가 된 게 있는데 저 또한 큰 이슈는 아니라고 봐요. 그게. 어, 발제도 나왔지만 여타 무기계약직 배제가 된 것이 오히려 더 이슈가 돼야 되는 상황인 거지, 어, 그동안 해오려고 했던 것이 미뤄지다가 이제서 된 거에 불과한 거지, 서른 몇 명 됐다고 해가지고 국립현대미술관이 크게 뭐, 뭐 진보하거나 뭐 학예 연구직, 학예 연구가 뭐 도약을 한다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 오히려 거기서 소외된 부분들을 언급하는 게 맞나, 맞다고 봅니다. 그리고 현재 국현이 정부 소속 기관으로 존재하고 있고 계엄 통치 공무원 수, 어, 순환 보직 기관으로서 어느 정도 역할하고 있다는 것, 이것도 어, 이번 기회에 해결을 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거와는 별거, 별개로 어, 사실 이 자리는 어, 저도 정준모 선생님께서 요청을 해가지고 음, 이 자리에 왔습니다만은 어, 이 자리에 진짜 있어야 될 사람이 왔는지 잘 모르겠어요. 문광부 직원이 왔는지 국립현대미술관 관계자가 한 명이라도 와 있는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있으면 다행인데 소식을 못 들었다면 모를까, 그 많은 인원 중에서 못 들었을 리도 없을 것 같고 안 왔다면 그것 또한 굉장히 실망스러운 사례예요. 자기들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물론 궁극적으로는 미술계 전반의 얘기입니다만 누구라도 와서 경청하고 듣고 의견도 내고 뭔가 건설적인 담론을 만들어내는 게 저는 정상적인 수준이라고 보는데 제 보기에는 미흡한 것 같아요. 여기 안 오신 것 같고 왔으면 좋았을 때 하는 생각이 살짝 들었습니다. 네, 여기까지 일단 러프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담담하게. 예.